안녕하세요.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하나더 공인중개사 사무소예요. 인천 서구 석남동 롯데우람아파트 재건축 철거 현장 펜스 작업이에요. 일주일 전부터 빌라 라인 쪽은 펜스가 골격부터 올라가고 있어요. 펜스 현장 사진이에요. 오는 4월 17일 토요일에 석남동 동진 3차 아파트 시공사 선정총회의 장소로 정해졌다 해요. 저희 사무실 핸드폰 번호는 010-3371-8078이고 주소는 인천 서구 석남동 494-1번지 1층 하나더 공인중개사 사무소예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